미국의 공중보건 비상사태와 팬데믹 사태가 종료됐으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환자들이 긴급하게 쓸 수 있는 코로나 치료제 팩스로비드는 앞으로도 수개월간 무료로 제공받게 됐습니다. 코로나 감염자가 초기에 복용하면 중증 발병과 사망 위험을 구십 퍼센트나 줄여주는 코로나 치료제인 화이자사의 팩스로비드를 이미 구입해놓은 재고분이 있어 수개월간 무료 배포와 제공이 가능해진 겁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화이자로부터 사놓은 코로나 치료제 팩스로비드를 아직 구백육십만 복용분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히고 코로나 감염자들이 긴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의사들의 처방으로 이를 무료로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보건복지부 산하 에이에스피알이라는 전략준비대응청에 따르면 미국은 현재까지 팩스로비드 천사백만 복용분을 사들여 배포했으며 그중에 구백삼십만 복용분이 환자들에게 사용됐습니다. 그 이후 구백육십만 복용분을 더 사들여 재고로 보관하고 있는 것이며 비상사태가 끝나 새로운 예산이 추가 배정되지 않고 있으나 이 재고분을 무료로 배포해 올 가을까지는 환자들이 무료로 치료제를 투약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략준비대응청은 강조했습니다. 전략준비대응청은 연방당국이 미국민들의 세금으로 코로나 치료제를 구입한 것인 만큼 비상사태가 종료됐다고 하지만 미국민들이 치료제 약값을 두 번 내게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팩스로비드를 생산하고 있는 화이자사는 이 치료제가 에프디에이로부터 오월 이십오일자로 완전 승인을 받아 시중에 유료로 판매할 수 있게 됐으나 연방정부가 미리 확보한 치료제로 앞으로 수개월간 환자들에게 무료로 제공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올 가을부터는 코로나 치료제인 팩스로비드를 처방받으려면 건강보험이나 환자 개인의 돈으로 거액을 지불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팩스로비드가 유료화되면 얼마를 책정할지 아직 정해지지는 않았으나 바이든 행정부가 한 코스인 사십 알을 오백삼십 달러에 구입했기 때문에 고액을 부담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팩스로비드는 하루에 두 알, 오 일 동안 열 알을 복용토록 돼 있어 현재의 복용분인 코스당 오백삼십 달러보다 적은 양과 낮은 가격에 시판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팩스로비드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된 초기에 하루에 두 알, 닷새 동안 복용하면 중증 발병과 사망 위험을 구십 퍼센트까지 낮춰주는 효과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에프디에이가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팩스로비드는 감염자들에게 초기에 복용토록 처방할 수 있으며 백신처럼 코로나 감염을 예방한다거나 롱코비드 환자에게는 쓰지 못하도록 금지되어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안혜련입니다.